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학원에서 OT 촬영이 있어서 돈 주고 메이크업을 좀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돈 주고 메이크업을 받은 김에 <laughs> 지금 영상을 하나 집에서 찍고 있어요. 3시간 학원에서 OT 영상 찍고 왔는데, 내가 아침에 돈을 많이 지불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김에 한번 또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자 하는데, 오늘은 잡담이에요. 잡담. 잡담. 근데 뭐에 대한 잡담을 좀 해보려고 하냐면은, 이제 요새 요 얘기 많으시더라고요. 비혼. 요거에 대한 잡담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비혼이라는 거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선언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특히 20대 중반인데 나 비혼이야 이렇게 선언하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비혼은 비혼의 상태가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나이 40에 <laughs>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39살, 38살 때쯤부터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나는 혼자 살겠구나. 아, 나는 앞으로 혼자 살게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진하게 들게 됐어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수줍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털어놓지는 못하지만, 왜냐하면 저는 100만 구독자가, 뭐 100만 구독자가 꿈은 아니고 100만 유튜버가 될 생각이 <laughs> 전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은 수줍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모두 털어놓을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개인사가 있었겠죠. 그걸 통해서 뭐를 알게 됐냐면, 아, 누군가와 만나서 삶을 같이 하기가 나는 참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준비를 하게 됐냐면 한 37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혼자 살 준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혼자 살 준비. 혼자 살려면 어때야 하는가, 그리고 나는 재정 상태가 어때야 되고, 그 다음에 나는 감정 상태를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요런 것들 있죠. 일단 재정 같은 경우는 혼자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현재 노동에서 노동임금을 받고 있고, 그런데 내가 몇 살까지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은퇴 후에는 어떻게 노후 생활을 할 수 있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을 했어요, 그때.
그리고 감정 상태. 이 감정 상태는 기본적으로 그때는 제가 무슨 생각이 많이 들었냐면, 그리고 그 생각은 지금도 유효해요. 결혼을 한 지금도 유효한데, 타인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야겠다. 조금 더 가자면 타인에게 기대 자체를 하지 말자. 그리고 이 타인은 누구도 포함해요? 가족도 포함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laughs> 막, 부모도 나 몰라라 하고, 형제도 챙기지 않고 이러는 사람은 아니고요. 저는 저희 부모님 애틋하게 생각하고 제 동생이랑은 너무 사이가 좋아요. 그런데 사이가 좋은 거랑 내가 뭘 기대하는 거랑은 달라요. 그래서 타인에 대한 의존도와 기대를 최대한 낮추고, 낮추고, 그리고 혼자서 내가 마음이 건강하려면 어때야 하는가? 마음이 건강하려면, 어떤 그 심리학자의 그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건강하려면은 일단 소소한 즐거움이 있어야 되고, 즐거움. 맛있는 거 찾아가서 먹고, 예쁜 액세서리 있으면은 사고, 제가 많이 샀단 얘기죠. 예쁜 액세서리를. <laughs> 그리고 사람이 몰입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몰입. 어떤 일엔가 몰입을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 몰입이라는 거는 자기의 커리어도 뜻하지만, 사소한 즐거움, 즉 아주 쉽게 말하면 취미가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나는 뭐를 할 때 즐거운가 하고 되게 여러 가지를 해봤어요. 수영도 해보고, 킥복싱도 <laughs> 해보고, 그 다음에 뭐 골프도 해보고, 그리고 책 모임도 나가보고, 제가 어디에 몰입했을 때, 물론 이제 강의할 때는 강의에 몰입을 하죠. 강의에 몰입하는 거 저는 제 직업이 즐겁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랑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강의하고 또 여러분들께 필요한 교육 제공해드리고 하는 거는 저희가 굉장히, 저는 제 직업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 이제 일하는 쪽에 몰입은 충분히 되어 있고, 그런데 일하지 않을 때도 할 게 있어야겠다. 그러니까 취미가 하나 정도는 있는 게 건강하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취미를 실제 찾았어요. 저는 수영도 한 3년 해보고, 뭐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하다가, 아, 나는 이걸 좋아하는구나 해가지고 좋아하는 취미를 찾았고, 그분이 세 번째 것도 얘기하셨는데 제가 솔직히 지금 세 번째 게 뭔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제가 다시 이제 찾아봐서 행복의 조건에 대해서 말할 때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당간 그 주요 포인트는 제가 37살 즈음부터는 혼자 살 준비를 했는데 재정적으로도 이제 준비를 하고 감정적으로도 어떻게 해야 내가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이제 고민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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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나이 40살에 신부가 되었어요. 굉장히 늦가기 신부죠. 나이 40살에 신부가 되었고, 저는 내가 혼자 살 것 같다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고 그런 각오가 되어 있었어서 비혼주의자는 아니었죠. 하지만 비혼인 상태로 갈 것 같다. 비혼인 상태라는 거는 내가 하려고 하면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중매시장에 나간다거나 뭐 하려고 한다면 하겠지만 굳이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비혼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내가 비혼 상태로 살 것 같다라는 강렬한 느낌이 들다가 40세에 이제 늦가기 신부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결혼을 해서 살고 있는데 저는 이제 뭐 기본적으로는 결혼 생활이 행복해요. 행복하고 또 만족스럽고 우리 남편에 대해서 내가 의존하지 말아야지, 기대하지 말아야지. 타인한테는 이게 되는데 솔직히 남편한테는 그게 잘 안 돼요. 남편한테는 감정적으로 의존도 많이 하고 감정적인 기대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부부의 생활이라는 것은 나와 완전 타인의 생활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저는 뭐 어쨌든 부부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의 감정의 교류나 사실 신뢰나 의존은 조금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요새 비혼. 비혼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비혼이 나쁜 것도 아니에요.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이제 고독에 관련된 명언들을 보면 계속 혼자 있으라 그래요. 계속 인간은 배신하기 마련이고 너 자신을 벗으로 삼을 때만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고, 쇼펜하우어의 고독에 대한 명언을 계속 듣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호되게 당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인간은 혼자여야만 한다라고 주장을 하기 때문에 비혼 상태가 건강하지 않다거나 뭐 성격이 안 좋다거나 매력이 없다거나 이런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고, 오히려 철학자 쇼펜하우어 같은 경우는 정말 인생을 깊이 있게 살려는 사람은 혼자여야 된다라고까지 주장을 했어요. 그런데 비혼을 너무 일찍 선언하는 것, 특히 사실 그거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선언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물론 자신의 자유고 자기 만족일 수 있어요. 그래서 비혼식을 하시는 것도 자기 만족, 나는 이게 만족스럽고 즐겁다 하시면 물론 하셔도 됩니다. 근데 막 보는 사람마다 나는 비혼이에요, 비혼이에요, 비혼이에요 이렇게 막 엄청나게 주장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요새 봐서 반반 결혼, 반반 결혼. 뭐든지 반반으로 평등하게 하자. 이럴 거면 결혼하지 마세요. 이럴 거면 그냥 혼자 사셔야 돼요. 왜냐하면 부부는 뭐든지 50% 50%로 평등하게 나눌 수 없는 상황에 반드시 처합니다. 그게 재정적으로도 그렇고요. 감정적으로도 그렇고요. 요새 여러분들 많이 싸우시는 거, 젊은 부부들 많이 싸우시는 거. 너도 맞벌이고 나도 맞벌인데 왜 내가 쓰레기를 더 많이 갖다 버리냐? 왜 내가 세탁을 더 많이 하냐? 이런 것들 있죠. 이거 50% 50%로 못 나눕니다. 게다가 남녀평등이라는 개념과는 다르게 독립적으로 남성이 능한 일이 있고요. 여성이 능한 일이 있어요. 그래서 부부 생활에서도 남편이 능한 일에 집중하는 게 맞고요. 와이프가 능한 일에 집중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각자의 성향을 잘 파악하셔서 저 사람이 저걸 잘해 그러면 저 사람 말을 따라주는 게 맞고요. 저 사람이 참 저거는 존경할 만한 특징이야 그러면은 거기서는 또 상대방이 더 겸손해지고 더 양보하는 게 맞아요. 예를 들어서 저희 집안은요. 저는 성격이 예민해요. <laughs> 성격이 굉장히 예민하고 뭐가 이렇게 딱 거슬리는 게 있으면 그게 반드시 교정이 돼야 되고 막 이러는 성격인데, 저희 남편은 성격이 굉장히 무던하단 말이에요. 성격이 무던해요. 그러면 저는 보통의 경우에 우리 남편이 나랑 지금 3, 40년을 독립적으로 살아왔는데 당연히 서로의 이제 생활 방식이나 사고방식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때 저는 그걸 너무 신랄하게 말해요. 사실 그렇게까지 인격을 모독할 일은 아닌데 <laughs> 내가 막 인격을 모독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 남편은 사실 상당히 무던한 편이라서 그렇게 공격을 받아도 막 되받아서 공격하거나 그러지 않고 막 그냥 꿈뻑꿈뻑 듣고 있어요. 그러면은 얼른 내가 알아차리고 내가 사과해줘야 돼. 내가 사과해줘야 돼. 왜냐하면 예민성, 공격성, 이런 거, 타인과의 대화, 포용력 이런 거는요. 나보다 우리 남편이 훨씬 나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얼른 거기서는 겸손히 그래, 당신의 자질이 이게 더 맞지라고 내가 양보해 주는 게 맞고요. 그리고 집안일 같은 거는 얼마를 벌어오느냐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야, 내 월급이 너보다 많으니까 네가 집안일 더 해야지. 결혼하지 마시라고요. 혼자 사세요. 혼자 살면은 비율을 따질 일이 없잖아. 본인이 벌고 본인이 하고 하면 되잖아. 근데 월급이 얼마냐가 문제가 아니야. 문제는 시간과 피로도예요. 시간과 피로도. 예를 들어서 저희 남편은 개발자인데 너무 많이 밤샘 작업을 해요. 그래서 내가 황당할 정도였어요. 처음에 결혼했을 때. 근데 저도 바쁜 사람이에요. 저도 <laughs> 학원 강사가 그 육체 노동이에요. 절반은. 왜냐면은 끊임없이 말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절반은 육체 노동인데 저도 집안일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40세 이전까지 <laughs> 죄송, 40세 이전까지 김밥이나 사 먹고 이럴 줄 알았지 밥을 해본 적이 없을 정도예요. 그 정도로 집안일을 못했죠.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 내가 아무리 바쁘고 피곤하다고 해도요, 우리 남편이 잠을 더 못 자요. 그러면 당연히 빨래도 내가 더 많이 하고요. 주로 제가 하죠. 설거지도 제가 더 많이 해야 되는 거 맞고요. 진공청소기 그리고 걸레질 하는 거 제가 돌리는 거 맞고요. 집안 정리, 기타 관리, 시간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게 맞아요. 시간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게 맞고 본 사람이 하면 돼요. 그거 보고 나서 이제 저희 집 고양이 보여드릴까요? 으짜. 저희 집 고양이입니다. <laughs> 어때요? 아주 귀엽죠? <laughs> 아주 귀엽죠? 우리 집 애긴데 저희 집 고양이가 기분 나빠. 내려놔. 그랬죠. 그랬죠. 아우, 기분 나빠. 저희 집 고양이가 <laughs> 근데 고양이들 특징이 뭐냐면 대변을 보면 냄새가 그렇게 고약해요. 그러면 고양이가 화장실에 대변을 봐놨어요. 그러면은 남편 부를 것도 없어요. 본 사람이 치우면 돼요. 남편도 마찬가지야. 와이프 부를 것도 없어. 본 사람이 치우면 돼요. 그렇지만 저희 집도 우리 남편이 전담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laughs> 쓰레기 <laughs> 나가서 버리기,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기, 그 다음에 재활용품을 제가 이렇게 다 수거를 해서 종류별로 해놓으면은 재활용품 갖다 버리기, 그리고 이제 운전하기 같은 것들, 이런 것들 남편이 전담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 멘탈 케어도 많이 하죠. 제가 막 부르르 올라와가지고 막 제가 좀 이제 예민하기도 한데 제가 <laughs> 막 분노 게이지가 한 번 상승해서 터지면은 브레이크가 잘 안 걸려요. 그러면은 나를 브레이크 거는 역할을 우리 남편이 하죠. 이렇게 이제 부부의 생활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재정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는 더 낼 거고요. 누군가는 덜 낼 거예요. 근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결혼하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시댁에 몇 번 갔으면 친정에 몇 번 가기로 하자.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는 <laughs> 제가 할 말이 많은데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혼했으면 각자 자기 부모는 그냥 1년에 3번 보는 게 맞아요. 설날, 부모님 생신 때, 그 다음에 추석. <laughs> 사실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저는 저로서는 사실 그게 맞다고 보는데 안부 전화는 좀 자주 하는 게 좋아요. 그래도 부모님이 전화하시는 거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그것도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비혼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비혼이라는 거는 제 생각에 선언할 만한 것까지는 아니다. 그러나 비혼인 상태가 되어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리고 그게 이상한 것도 아니다. 오히려 쇼펜하우어는 현명한 사람이라 그랬다. 오히려 현명한 사람이라 그랬다. 그리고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고 자기 성장을 할 수 있는 환경이다. 그러나 결혼을 하게 됐다면 반반 결혼 같은 이따위 생각하지 말라. 결혼 생활 할 수 없습니다. 막말로요. 결혼해서 배우자 하나 죽으면 막말로 나 죽으면 내가 가진 재산은 다 우리 남편 거예요. 당신 죽으면 당신이 가진 거 다 당신 배우자한테 가. 그 정도 마음으로 사셔야 돼요. 내가 요만큼 했는데 왜 너 요만큼 더 안 해? 그냥 혼자 사세요. 이혼해도 괜찮아. 이혼이 무슨 흠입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그 정도밖에 마음이 안 들면 그냥 따로 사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저희 잡담이었습니다. 저희 잡담이었고 저희 고양이 자랑 한 번 더 할게요.
이봐. 이봐. 어우, 어우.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지금 잡혀와서. 자, 저희 잡담이었고요. 또 저는 간간히 시간 될 때 이런 잡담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연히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정현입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분들이시면은 우리 모두 다 화이팅해서 시험 잘 보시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